하는 굉장히 전통적인 산업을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처럼 아멕스처럼 플랫폼 비즈니스 전환이 분명히 가능하고 그 기회를 잘 잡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기훈의 인사이트 김기훈입니다. 오늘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라는 우리가한테는 신용카드 회사로 잘 알려진 미국 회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라는 말에서 익스프레스가 얘기하는 것은 사실 특급 운송회사를 얘기를 하는 것인데요. 어떻게 해서 이런 특급 운송회사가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신용카드 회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책에 나와 있는 이제 그림을 보시게 되면 1850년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사실 창립이 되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1958년, 다시 얘기하면 100년하고도 8년이 더 지난 시점에 돼서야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라는 회사는 신용카드 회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신용카드 회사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플랫폼 회사라고 저희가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쪽 그룹에는 신용카드를 쓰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다른 한쪽 그룹에는 신용카드를 받는 상점 주인들이 있겠죠. 그럼 이 두 가지 그룹을 연결시켜주는 일을 하는 것이 곧 신용카드 서비스라고 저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애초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했던 것은 예를 들자면 굉장히 중요한 문서라든지 아니면 뭐 돈이라든지 이렇게 소중한 것들을 빠른 시간 내에 미국 내에서 또는 미국에서 다른 나라로 옮겨주는 그런 특급 운송 서비스를 제공을 했습니다. 전혀 다른 비즈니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서 신용카드 회사에 진입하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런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어떤 성장 과정, 저는 진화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런 진화를 살펴보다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것이 단기간에 걸쳐서 굉장히 혁신적인 아이디어에서 꼭 만들어지기보다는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그동안에 쌓아왔던 여러 가지 비즈니스 흔적들이 있잖아요. 특히 우리가 확보했던 고객들, 아니면 우리한테 뭔가 물건을 제공해줬던 공급자들, 뭔가 관련이 있는 그런 그룹들 간에 필요한 것들을 잘 생각함으로 인해서 사실은 플랫폼으로의 전환을 이룰 수 있고, 어떻게 보면 sustainable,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걸쳐서 우리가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으로의 전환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예를 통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사업가분들 아니면 새로운 스타트업을 꿈꾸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도 한번 플랫폼으로의 진화 또는 전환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1850년에 특급 운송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1882년도에 머니 오더, 다시 얘기하면 우편환 서비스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우편환 서비스를 하게 된 계기는 뭐 여러 가지 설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한 가지 유력한 것이 무엇이냐면 1860년대 들어서 미국의 이제 우체국에서 우편환 서비스를 하기 시작했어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와 같은 그런 회사들이 document만 옮겨주는 것이 아니라 뭐 돈같이 이렇게 화폐 같은 것도 이제 옮겨다 주는 서비스를 하고 있었는데, 그런 서비스를 어떻게 보면 견제하기 위해서 우편환 서비스를 제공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편환 서비스라는 것은 사실 어떤 서비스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우체국에 가서 일정 돈을 내고 증서를 받게 되면 그 증서를 보내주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 증서를 가지고 있는 다른 사람들, 뭐 우리 가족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그런 가족이 해당 지역의 우체국에 가서 그 증서를 내밀게 되면 거기에 해당되는 금액을 받을 수 있는 것이거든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라는 입장에서는 이 비즈니스를 하기에 굉장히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었겠죠. 왜냐하면 특급 운송 서비스를 하면서 미국의 각 지역마다 이제 운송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사무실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고, 그럼 그 사무실 자체를 사실 우편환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으로 이용을 하면 되는 것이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1000를 가지고 있다. 이 $1000를 저기 한 멀리 떨어져 있는 가려고 하면 실제로 며칠이 걸리거나 아니면은 아예 다른 나라에 있는 그런 가족들한테 돈을 부친다고 했을 때 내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라는 특급 운송 서비스로 잘 알려져 있는 회사의 사무소에 가서 내 돈을 주고 증서를 받아가지고 그리고 그 증서를 전달해주는 서비스까지 받게 되면 충분히 다른 지역에 있는 나의 가족, 나의 친구, 나의 지인들이 돈을 받아서 잘 쓸 수 있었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편환 서비스라는 것 자체가 financial 서비스긴 하지만 약간은 플랫폼적인 성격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플랫폼 비즈니스라고 완벽하게 얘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편환 서비스가 사실은 좋은 점이 있었어요. 어떤 점이 좋았냐면 이게 단순히 돈을 가지고 있다가 전달해주는 끝이지 않고 돈을 맡긴 시점하고 돈을 찾는 시점 간의 기간 차이가 발생하겠죠. 그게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뭐 몇 달이 될 수도 있고 모릅니다. 그러면 그 기간 안에 맡겨져 있는 돈을 통해서 뭐 예를 들면 이자를 받는다든지 뭔가 수익을 올릴 수 있겠죠. 그래서 꽤 굉장히 좋은, 게다가 수수료도 받았을 테니까요. 수수료 플러스 그 다음에 이자까지 포함하면 굉장히 좋은 서비스였던 것이죠. 그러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라는 입장에서 우편환 서비스를 하려면 이미 사무소가 있었으니까 당연히 잘 할 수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우편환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들을 생각을 해보시면 뭐 사업가라든지, 그죠? 아니면은 미국에 와 있는 이민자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될 텐데, 그런 사람들은 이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제가 이제 줄여서 아멕스라고 부르겠습니다. 아멕스의 서비스를, 운송 서비스를 이미 이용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customer 쪽에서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특급 운송 서비스를 이용했던 사람들이 우편환 서비스도 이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을 것이고, 그리고 기존의 특급 운송 서비스를 전달했던 곳 또는 이용했던 고객 중에 일부는 은행과 같은 금융기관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금융기관 쪽도 굉장히 잘 알고 있었을 것이기 때문에 아멕스는 굉장히 손쉽게 우편환 사업에 진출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예상이 듭니다. 근데 어쨌든 나중에 이 우편환 서비스에 진출하고 그 이후에 이제 traveler check, 다시 얘기하면 여행자 수표 서비스도 진출하고 여행 앱에도 진출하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약간의 비즈니스적으로 보게 되면 진화를 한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특급 운송 서비스만 이렇게 주목을 하고 다른 서비스로의 뭔가 진화를 세우지 않았더라면 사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회사는 사라질 뻔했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1900년대 들어가지고 미국의 이제 우체국에서 아, 특급 운송 서비스는 이제 우리가 하겠다. 그래서 민간 회사들을 다 통합을 해서 자기네들이 가져가 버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멕스가 기존의 특급 운송 서비스에만 주력을 했더라면 사실은 그냥 역사에 그냥 뒤안길로 사라질 뻔했었죠. 하지만 그때 당시에 굉장히 기회를 잘 포착을 했고, 자기네들이 이미 비즈니스를 하고 있던 고객들, 뭐 비즈니스 사업가들 아니면은 은행 그룹들, 그런 그룹들 간에 뭔가 연결해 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적인 성격을 가진 금융 서비스를 잘 도입을 했던 것 같아요. 여행자 수표에 얽혀져 있는 뭐 에피소드도 사실 있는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이제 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를 이끌고 있었던 그 회장이겠죠. 회장이 이제 갔는데 어디로 갔냐면 유럽으로 이제 갔습니다. 유럽으로 가서 그때 당시에 이제 돈을 뭐 현금을 다 이제 들고 다니진 않았을 텐데 돈을 찾으려고 딱 미국 유럽에 있는 은행을 갔더니 자기가 그래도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회장인데 돈을 그냥 쉽게 빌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그 절차가 복잡하고 오래 걸렸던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은 여행자들, 특히 비즈니스 traveler들이 어떻게 하면은 좀 쉽게 돈을 빌릴 수 있을까? 돈을 빌린다기보다 돈을 찾을 수 있을까? 해외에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여행자 수표 서비스를 시작을 하게 되죠. 그때가 1891년도입니다. 그리고 여행자 수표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이걸 이용하던 사람들이 당연히 여행을 많이 가던 사업가들 아니면 부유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겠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한쪽 그룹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이거 그런 사람들이 어차피 여행을 많이 가니까 여행에 관련된 서비스도 우리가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호텔을 예약해 준다든지, 그죠? 아니면 뭐 배편, 아니면 뭐 열차편 그런 걸 예약을 해준다, 교통수단을 예약해 준다든지 그런 서비스를 해줄 수 있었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행 사업이라는 것은 사실 약간 플랫폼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긴 하잖아요. 물론 지금처럼 굉장히 오픈돼 있는 막 한쪽 고객, 여행 고객이 막 늘어나면 다른 한쪽에서 여행 서비스 제공하는 그룹들도 막 증가하는 그런 정도는 아니었겠지만 어느 정도는 두 그룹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일정 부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얘기 드렸던 것처럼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시련이 왔다고 얘기 드렸죠. 1900년대, 10년대 들어서 미국 우체국이 통합 특급 운송 서비스를 자기네들이 다 가져가 버림으로 인해서 그 서비스는 사실 없어졌어요. 하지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사실 그 이름을 그대로 고수를 하게 됩니다. 자기 그동안에 세워왔던 레거시를 그대로 가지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행 사업부를 설립하고 나아가서는 이제 여행 관련 잡지도 발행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하다가 드디어 1958년이 돼서 신용카드 서비스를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1958년도가 사실 처음은 아니어서 신용카드 사업에 손을 댄 회사 중에서는 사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보다 8년 앞선 1950년에 다이너스 클럽이라는 회사가 맨 먼저 진출했습니다. 말 그대로 다이너스 클럽이라는 이름이 얘기하는 것처럼 비즈니스맨들이 저녁에 굉장히 좋은 이제 고급스러운 이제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게 되면 사실 비싸게 먹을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돈을 다 현금을 들고 다니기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대신에 탁 이제 다이너스 클럽의 카드를 탁 내밀게 되면 이게 약간 뭐 조금 폼도 좀 나고 그리고 현금을 들고 다닐 필요 없는 그런 편리함도 갖추고 있겠죠. 다이너스 클럽이라는 아이디어는 비즈니스맨들에게는 굉장히 좋게 받아들여졌고, 그래서 이제 고급 식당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식당들과 비즈니스맨들을 서로 연결을 시켜주게 되었는데, 근데 초기에는 좀 문제점이 있었다고 봐요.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비즈니스맨들이 먹을 때는 좋은데 나중에 사실 돈을 갚지 않으면 그거를 사실 고스란히 다이너스 클럽이 책임을 져야 했기 때문에 손실이 처음에 났었다고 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이제 안 좋은 고객들이 사라지게 되면서 점차 점차 비즈니스가 잘 되게 되고, 다른 이제 업체들도 아, 신용카드 서비스를 한번 도입을 해볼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던 찰나에 사실은 아멕스의 입장에서도 충분히 이제 아, 우리도 신용카드 서비스 진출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텐데 사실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진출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근데 이때 당시에 그 아멕스하고 굉장히 관련이 깊은 단체 중에 하나가 사실은 호텔 그룹이었다고 봐요. 왜냐하면 여행 서비스를 통해서 여행자와 당연히 여행자들이 묵을 수 있는 그런 숙박을 제공하는 호텔들과 굉장히 깊은 이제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문제는 미국의 이제 호텔 협회가 이미 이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신용카드 서비스를 도입하기 전에 자체적으로 신용카드 서비스를 이제 제공하기 시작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아멕스 입장에서 되게 조심스럽게 비밀리에 이제 도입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운이 좋게도 이제 호텔 협회에서 이 아멕스한 제안을 하게 됩니다. 아, 우리가 지금 이제 유니버설 그 트래블이라는 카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하는 서비스를 너희들이 맡아서 해주지 않을래? 아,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자기네들이 신용카드 서비스에 진출하고 싶은데 자기네들은 이미 고객들은 이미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 고객들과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즉 신용카드를 쓸 수 있는 그런 상점들, 그런 비즈니스 오너들을 섭외를 해야 되는데, 호텔이라는 굉장히 좋은, 그리고 그동안에 굉장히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던 그런 그룹에서 덜컥하고 인수 제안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아멕스가 사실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손쉽게 가맹점들을 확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 책에도 나와 있지만은 이 아멕스는 인수를 한 다음에 25만 장의 신용카드를 발행하고 가맹점 수로는 17,500개를 이미 확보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쉽게 닭과 달걀의 법칙을 넘어설 수 있었던 것이죠.
이걸 보면 아멕스가 그동안에 해왔던 머니오더 서비스라든지 여행자 수표 서비스, 그리고 여행 관련된 사업부, 그 다음에 여행 관련 잡지 발행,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은 기반이 되어서 신용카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닭과 달걀의 법칙을 쉽게 넘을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100년이라는 시간이 훨씬 지난 후에 특급 운송 서비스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 보이는 신용카드 회사로, 신용카드 플랫폼 비즈니스로 전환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여전히 우리가 신용카드 회사라고 계속 잘 알고 있죠. 특급 운송 회사를 했다는 사실은 잘 모를 것입니다, 아마. 그래서 이렇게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것을 너무 단기간에 뭔가를 확 이루어낼 수 있는 그런 스타트업만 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 IT 기업, 온라인 기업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기존에 굉장히 소위 말하는 굴뚝 산업이라고 하는 굉장히 전통적인 산업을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처럼 아멕스처럼 플랫폼 비즈니스 전환이 분명히 가능하고 그 기회를 잘 잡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아멕스의 플랫폼 전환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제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